일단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배아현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약간 이제 공연하는 무대의 그런 느낌보다는 제가 이제 선을 받게 됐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제가 자주 다녔던 불암사에 와서 이제 일상의 그런 모습을, 편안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좀 후줄근하게 입고 있더라도 여러분들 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첫 라운드에서 불렀던 꺾기 문화재라고까지 이야기가 나왔던 조약돌 사랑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천천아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본체 만채 돌아서는 무정한 사람아, 못다한 정 나누는데 어머니 아버님 그 어디 계십니까? 목매이게 불러봅니다.
둘, 셋!
잘 먹겠습니다.
이 시국이라서 그때 안 했잖아요.
그래서 한 2, 3년 못 먹었죠.
그래서 못 먹어서 항상 생각이 많이 났었는데 오늘 오면 꼭 먹어야지 했거든요. 근데.
예.